안녕하세요, 악기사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해드렸던 패널 설명에 이어서 마샬의 플래그십 앰프 JVM410C 콤보 앰프의 footswitch 프로그래밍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 페달이 사용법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좀 많으셨던 것 같아요. 이거를 프로그래밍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설명 매뉴얼에 보면은 좀 자세하게 설명이 안 돼 있어서 따라 하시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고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안 되게 돼 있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좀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확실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까 저번에 패널 설명에 설명드렸듯이 일단 footswitch로 패널에 녹색, 주황색, 빨간색 요 세 가지의 톤을 바꿀 수가 있어요. 똑같이 화면에 지금 잘 색깔이 표현이 안 될지 몰라도 녹색, 주황색, 빨간색 이런 식으로 바뀌실 거예요. 그때 말씀드렸듯이 이 주황색 부분은 완전 페달에서는 주황색으로 표시가 안 되고요. 약간 녹색과 주황색이 섞인 색깔로 표시가 됩니다. 네, 빨간색은 완벽하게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3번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overdrive 1, overdrive 2까지 이렇게 세 가지의 톤을 쓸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5번은 마스터 볼륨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마스터에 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요 리버브 버튼에 6번이 불이 들어오고 꺼지는 방법이 있는데요. 쓰시는 분에 따라서 자, 여기다가 메모리를 해놓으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왜냐면 이거를 클린에 녹색 그린 톤을 사용하시다가 이번에도 클린 톤을 사용하고 싶어요. 이번에는 클린에 레드 톤을 쓰고 싶다. 이번에다 클린에 레드 톤을 쓰고 싶은데 이걸 두 번 밟아야 되잖아요. 레드로 가려면, 녹색에서 레드로 가려면. 그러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클린의 녹색 톤을 1번에 저장을 하고 클린의 레드 톤을 2번에 저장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클린 3번에다가는 클린의 녹색 톤에 리버브가 켜지게, 리버브가 켜진 톤을, 아, 톤이 아니죠. 리버브가 켜진 상황을 여기다가 메모리 시킬 수도 있어요. 그거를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시냐면, 자, 처음에 1번에 녹색 톤 주황, 이게 바뀌지 않게 만들 거예요. 이제 이건 밟으면 무조건 그냥 녹색이 되게끔 만들 거예요. 녹색, 클린의 녹색 톤. 자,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요 맨 오른쪽에 put switch slash midi program이라는 스위치를 한번 딱 누르세요.
이걸 두 번 누르게 되면 깜빡거리고 미디 프로그램에 관련된 역할을 해주는데, 한 번만 누르면은 불이 그냥 점등이 돼 있어요. 그냥 들어와 있는 상태로 만드신 다음에 깜빡거리면 안 돼요. 이게 두 번 누르면 깜빡깜빡거리거든요. 이렇게 두 번 누르면. 이게 아니고요. 그냥 한 번만 딱 눌러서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로 만드신 다음에, 자, 이 녹색 톤 지금 만들었죠. 이렇게 클린의 녹색에 지금 불이 들어와 있는 건데요. 이거를 3초 누르고 계세요. 1, 2, 3. 그리고 깜빡깜빡 하면서 약간 파란색으로 불이 바뀌어요. 자, 이거는 이제 안 바뀌어요. 이거는 무조건 그린 톤이에요. 지금 현재 패널에 설정되어 있는 그린 톤이에요. 딴 데를 갔다 와도 얘는 그냥 그린 톤이에요. 얘는 바뀌어요. 녹색, 주황색, 빨간색이 다 바뀝니다. 나머지 세 개의 채널은 다 바뀌는데 얘는 안 바뀌어요. 이제 이거는 이제 그냥 한 번 누르면 꺼지지도 않아요. 그냥 이건 1번은 그냥 클린 녹색 톤이 되는 거예요. 자, 2번에다가 이제 자, 클린에, 이건 여기서 만져줘야 돼요. 클린에, 자, 여기서 클린의 레드 톤을 여기 2번에다 저장을 해볼게요. 클린의 레드 톤을 2번에 저장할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이제 패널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클린의 레드 톤을 해놓은 다음에 지금 여기 2번에다 저장할 건데요. 어떻게 하냐면 마찬가지로 2번에 3초를 누르고 계세요. 1, 2, 3. 그러면 또 깜빡거리고 파란색으로 바뀌어요. 2번도 메모리 상태예요. 파란색이라는 거는. 자, 1번은 이제 그 클린의 녹색 톤. 자, 2번에는 클린의 레드 톤이 저장이 된 거예요. 이건 이제 바뀌지 않아요. 3번은 마찬가지로 메모리 안 했기 때문에 녹색, 주황색, 빨간색 바뀌어요. 3번, 4번. 자, 3번에다가는 이제 클린 녹색에 리버브가 켜진 걸 메모리 해 놓을게요. 자, 어떻게 하냐면 마찬가지로 패널에서 일단 녹색으로 바꿔요. 클린 녹색으로 바꿔놓고, 자, 여기 리버브에서 리버브를 on 시켜요. 리버브 뭐 양은 저장이 안 되니까 일단은 이 상태만 이렇게 해놓고 저장을 할 거예요. 3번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3번을 또 3초 1, 2, 3. 그러면 또 깜빡깜빡거리고 파란색으로 바뀌어요. 자, 이 상태가 이제 녹색에 빨간. 그럼 2번 누르면은 클린의 레드 톤, 1번 누르면은 클린의 녹색 톤, 그 다음에 3번 누르면 클린 녹색 톤에 리버브가 켜진 톤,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아, 물론 톤은 이런 것들은 값은 저장은 안 돼요. 이 톤 값은 저장이 안 되는데 일단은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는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저장이 돼요. 이제 눌렀을 때 변형되는 거는 4번밖에 없어요. 4번 아직 메모리 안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죠. 다 되죠. 자, 여기서 4는 마스터 볼륨 2를 쓰겠다. 자, 그러면 어떡하냐. 일단 마스터를 눌러야겠죠. 마스터 누르면 마스터 볼륨 2가 되고요. 뭐 이건 값은 어차피 저장이 되지 않으니까 이제 마스터 볼륨 2가 된다고 치고, 자, 드라이브는 일단은 녹색, overdrive 1의 녹색, 녹색에 다시 눌러야겠네요. 지금 바뀌었으니까 마스터를 눌러주세요. 이게 마스터 2를 먹게 하겠다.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은 이제 불이 켜져 있죠. 이 상태로 4번을 또 3초 눌러주세요. 1, 2, 3.
깜빡거리면서 들어가죠. 4번은 이제 마스터 2랑, 네, 마스터 2랑 overdrive 1의 녹색이 메모리가 된 거예요. 네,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물론 5번, 6번도 가능해요. 5번이 지금은 마스터 스위치고 6번이 reverb 스위치지만 여기에다가도 뭐 다른 거 overdrive 뭐 2의 red, red의 마스터 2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눌러 놓으신 다음에 5번을 또 3초 정도 누르고 계시면 1, 2, 3 하면 깜빡거리면서 얘도 이제 저장이 돼요. 그럼 얘는 이제 overdrive 2, 저 빨간 색깔의 마스터 2, 마스터에 불이 들어와 있죠. 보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제 그 버튼들을 눌러서 그거들 하나로 이제 메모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여기서 또 하나가 있어요. 이게 가장 좀 재밌는 기능인데, 내가 만약에 그 이펙터 이거를 여기가 지금 아까 지금은 이제 메모리 시켰으니까 안 되지만 6번이 reverb 스위치였잖아요. Reverb on off였는데 내가 reverb on off를 4번에다가 설정하고 싶다. 그런 게 돼요. 설정을 바꿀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지금 6번이 reverb인데 나 6번의 reverb on off 스위치를 이 6번에 이걸로 하지 않고 FX loop on off 스위치로 바꾸겠다. 그런 게 가능해요. 이 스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걸 눌렀을 때 그 스위치가 작동하게 껐다 켰다가 되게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어떻게 하냐면 이건 on off 스위치예요. 묶어서 여기다가 저장한 게 아니라 on off가 되는 스위치를 지금 만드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 FX loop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FX 이 루프 있잖아요. 요거를 누른 상태로 3초 안에 얘를 눌러줘요. 이거 누르는 3초 안에 얘를 눌러주면 이게 on off 스위치가 되는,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거를 누르면 3초 정도가 되면 이제 메모리가 되잖아요. 근데 이 메모리 될 때 요거를 1, 2, 3초 전에 이거를 누르고서 3초 전에 안에 얘를 눌러주면 돼요. 자, 누르자마자 얘를 눌러주면은 얘가 깜빡거리면서 이게 on off 스위치가 되는 거예요. FX on off가 되죠. 지금 이거 누르면은 FX에 불이 들어왔다 꺼졌다 해요. 이건 FX on off가 된 거예요. 다시 이거를, 자, reverb on off 스위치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다시 이거를 이 6번 스위치를 누른 상태로 바로 눌러주면 깜빡깜빡 거리면서 얘가 다시 reverb 스위치로 바뀌죠. 만약에 얘를 마스터 스위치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얘를 누르고서 3초 전에 얘를 눌러줘요. 바로 눌러야 돼요. 누르고서 딱 눌러주면, 자, 얘가 마스터 on off 스위치로 바뀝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내가 이 공간들을 마음대로 세팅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쓰시면은 얘를 뭐 FX 루프 스위치로 바꿔서 나중에 그 send return으로 물린 이펙터들을 on off 시키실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은 마스터로 설정하셔서 뭐 부스터처럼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reverb 버튼으로 내가 원하는 어떤 곳이든 설정을 해서 reverb 스위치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합을 해서 쓰시면 아주 다양하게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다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게 무슨 스위치인지 뭐 저기 스티커 같은 걸 붙여 놓으시면 좋으시겠죠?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설정했던 값들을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고 싶을 때, 다시 처음으로 바꾸고 싶다, 처음처럼 다시 돌려놓고 싶으시다, 그럴 때는 간단합니다. 여기 옆에 보면은 이제 잭이 꽂혀 있잖아요. 이걸 뽑으시면 전원이 꺼지고요. 꺼져 있는 상태에서 요 6번 스위치를 누르고 꽂아주세요. 그러면은 버튼이 깜빡깜빡깜빡 할 거예요. 6번 버튼이 요 밑에 LED가 요 깜빡 거릴 때 이 5번을 한번 딱 눌러주면 딩동댕동 뭐 이런 식으로 쭉 불이 올라가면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처음. 네, 처음 값, 뭐 녹색, 주황색, 빨간색, 녹색, 주황색, 빨간색, 뭐 다 원래대로 가요. 이거는 마스터, 이거는 reverb. 네, 이런 식으로 네, 바뀝니다. 그게 이제 리셋법이에요. 네, 여기까지 마샬 JVM410C 뿐만 아니라 JVM410H도 똑같습니다. 네, 그 마샬의 플래그십 앰프 JVM 시리즈의 footswitch 프로그래밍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